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청호동 방파제로 나왔습니다. 요즘 속초 고성에서 고기가 나올 만한 곳이 여기하고 후진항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 청호동 방파제를 자주 나오는데요. 오늘도 나왔습니다. 오늘은 오전에 좀 나와보려고 그랬는데 비가 온다 그래 가지고요. 비가 온다 그래서 계속 비가 멎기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비가 오지 않았습니다. 그냥 하늘만 새카맣게 이렇게 돼 있고요. 비가 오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에, 안 오는가 보다 하고 나왔습니다. 자, 지금 해가 없어서 예, 빛이 반사되지 않아서 이 바닷물이 속까지 훤히 들여다 보입니다. 역시 동해의 바닷물은 엄청 깨끗합니다. 자, 밑으로 내려, 예, 내려가 보면 속이 다 들여다 보입니다. 자, 제가 금방 여기 오기 전에 저기 멀리서 봤는데요. 여기 사장님이 한 마리를 잡으셨어요. 고등어를 잡으신 것 같습니다. 자, 물은 엄청 깨끗하고요. 속에 고기들이, 작은 고기들이 보입니다. 자, 지금 시간은요 세 시쯤 됐습니다. 자, 복가시치가 예, 많이 보이네요. 자, 여기 사장님이 한 마리 잡으셨는데요. 예, 허락을 받지 않아서 예, 영상을 아, 또 낚싯대가 휘었네요. 뭐가 나오네요. 자, 힘이 좋습니다. 아, 예, 전어가 달려 나왔네요. 전어가 달려 나왔는데요. 새끼들이 몇 마리 같이 달려 나왔습니다. 자, 금방 전에 한 마리 잡으셨는데 또 잡으셨네요. 아, 새끼들은 바늘에 많이, 예, 많이 물려갖고 나오네요. 그 옆에 분도, 예, 새끼들이 매달려 나왔습니다.
자, 여기 낚시가 떨어진 곳에요. 밑밥을 주지 않아도 고기들이 바글바글합니다. 근데 좀, 예, 자라갖고요. 자, 전갱이도 많이, 예, 몰려왔답니다. 아, 예. 아, 밑밥 떨어지니까, 와, 엄청납니다. 아, 좀 큰 고기들이 이렇게 밀려왔, 예, 몰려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여기 새카만 부분이 전부, 예, 고기 새끼들입니다. 치어, 예, 치어에서 조금 더 큰, 예, 어종인데요. 자, 밑밥이 떨어지면 거기에 바글바글합니다. 예. 아, 예, 물었습니다. 아, 떨어졌네요. 자, 이 앞에까지 치어들이, 예, 밀려왔습니다. 예, 큰 고기들은 좀, 예, 멀리 있는가 봅니다. 예, 가까운 곳에는, 예, 작은 고기들이요, 바글바글합니다. 자, 이렇게 밑에 보시면요, 치어들이 이렇게 지나다니는 게 보입니다. 자, 이렇게 밑밥이 떨어지면, 예, 엄청난 양의 치어들이, 예, 몰려들고 있습니다. 그 중에 좀 큰 놈들이 섞여 있는데 잘 안 무네요. 자, 물었나요? 아, 좀, 아, 물었, 물었다가 빠집니다.
자, 그래도 물이 꽤 들어온 것 같은데요. 아, 아직 예, 완전히 들어오진 않았는데요. 예, 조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예, 밑밥은, 밑밥 뿌리면 많이 몰려드는데 잘 물지는 않네요. 밑밥이 떨어진 곳에 예, 수백 마리가 몰려 있는 것 같습니다. 수백 마리, 수천 마리요. 자, 옆에 사장님 물었나요? 아, 물었네요. 뭔가요? 황어 새끼 같기도 하고. 뭐예요, 사장님? 황어죠? 아, 예, 황어, 황어 새끼가 물었네요. 자, 그래도 꽤 큰 놈으로 물었습니다. 예. 예, 전어입니다. 예. 자, 여기 사장님 세 마리째 잡으셨다는데요. 금방 오셨는데, 예, 세 마리째 잡으셨답니다. 사장님, 이렇게 좀 보여주세요. <laughs> 어, 세 마리가 넘네. 둘, 넷, 여섯, 한 여섯, 일곱 마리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예, 금방 오셨다는데요. 그래서 전어가 잘, 예, 물어주는가 봅니다. 예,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. 예, 장시간 하시면, 예, 꽤 잡으실 것 같네요. 자, 사이즈, 예, 새끼들하고 같이 몰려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중에서, 예, 큰 고기들이 물어주는데요. 고등어는 지금 안 보이고 있습니다. 사장님, 고등어는 안 보이죠? 아, 금방, 예, 낚았는데 또, 예, 낚으셨습니다. 아, 예, 사이즈가 점점, 예, 좋아지네요. 예, 아, 저, 좋아지고 있습니다.
자, 어제는 제가 예, 안산 집에 갔다 오느라고 예, 청호동은 못 나왔고요. 어제 상황은 어떤지 예, 모르겠고요. 오늘은 예, 전어가 좀 나와주네요. 아, 옆에 사장님도 예, 물었는데 예, 역시 뭔가요? 가까이서 봐야 되겠네요. 망상어인가? 사장님 뭐예요? 망상어예요? 예, 망상어네요. 예. 자, 망상어도 나오고. 자, 오늘은 예, 고등어나 학꽁치는 안 나온 거, 안 나오는 것 같네요. 자, 전어는 예, 좀 잡으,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 날씨도 예, 해가 안 떠서 시원하고요. 에, 낚시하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고기들이 막 튀는 게 보입니다. 자, 해, 햇볕이 반사가 되지 않아서 예, 물속이 잘 들여다 보입니다. 파도도 오늘 예, 엄청 잔잔합니다. 자, 새끼들까지 같이 몰려 나옵니다. 자, 한 마리 물었는데요. 아, 새끼들은 떨어져 나갔네요. 예, 그래도 한 중짜 사이즈는 예, 되는 녀석이 나왔습니다. 아, 방생하시네요. 자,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른 곳에 갈까 말까 지금 망설이는 중입니다. 오늘 비가 온다 그래서 멀리 못 가고 여기서 조금 더 지켜보다가 고기가 많이 나오면 예, 영상을 한 편 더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.